어, 얼마 전에 브이앱을 했는데, 에? 그 정말 죄송합니다. 저 할 말이 없었어요. <laughs> 진짜 아, 엄마가 전화 왔어요. 그러려면 왜 켰냐고. 그냥 가만히 있지. 그래서 제가 얘기했어요. 아니 뭐, 뭐 그렇게 꾸며야 되냐고. 난, 나, 날 보여준 거야. 이러니까 그래도 아무 말도 안 하는 거 아니잖니 이랬어요. 다음에는 좀 얘기 많이 할게요. 그 애기가 되게 애기는 되게 귀여웠거든요. 근데 아저씨라고. 아니 근데 그렇게 나가면 누구나 아저씨라고 할 것 같아요. 선글라스요? 맨날 아저씨네 그럼. 어, 어쨌든 앞으로 브이앱은 더 말 많이 하겠습니다.